일로 와봐. 아니 이게 버프 리븐? 아니 씨! 아니 이게 버프 리븐인가? 아니 이쿨 개빠르네? 어 마우스가 왜, 왜 이렇지 이거? 점화 들고 지면 가레나 화가 나지? 점화 들고 지면 어떡해. 이거 이 버프 안 받았으면 못 땄지 않을까? 그러면 또 이 방금 한 번만 쓰셨는데요 라고 할 사람이 있겠죠. 그냥 조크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지금 갈게. 와, 이거 싸가지 좀 없네? 아니 가렌 싸가지 좀 없는데? 아니 가레나 너 좀 그렇다잉? 음, 가레나 야 이건 이건 안 되지 임마. 와, 이 새끼 봐. 와! 아니 이거 도라이네 완전. 와, 이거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. 아니 라인을, 아니 가레나 너 혹시 뭐, 아니 가렌님 혹시 뭐 그건가? 아니 가렌님 게임을 좀 그, 어? 아니 좀 그렇네? 선생님이 이길까요? 어 잠깐만. 버프돼서 땄다고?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초반에 이 초는 굉장히 크고 후반에 일 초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건 진짜 갓 버프긴 한데 템을 좀 다르게 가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밑에 잘생기신 분은 누군가요? 접니다. 오, 키아나 왜 왔어? 키아나 hi. 뭐야, 뭐야 키아나. 너, 너 설마? 아니, 아니, 아니 뭐, 뭐야? 아, 님들 뭐해, 뭐예요? 내가 방금 뭐 잘못 봤나? 이게 말, 어? 아니 이거 아닌 거. 잠깐만, 네가 죽으면 안 되지. 야, 나, 나, 리아, 리아래, 리아, 리아, 리아야, 네가 죽으면 안. 어? 아니, 아니, 근데 와줄 줄 알았나 봄이 아니고 여기서 싸우는데 난 여기 있는데 이걸 어떻게 와줄 줄 암이 나오지? 야, 아, 아, 어볼 사람. 야, 리산드라 조심. 이렇게 뺐고. 야, 우리 먹자, 우리 먹자.
그렇지, 니가 먹어. 정글 전령, 어? 전령 그 뭐야, 정글 챙겨, 아, 아, 아 말이 꼬여. 정글 전령 챙겨주는 탑솔로 어딨어? 어? 얼마나 기특하냐. 그래서 그러면 원래 가던 대로, 원래 가던 대로 히드라를 한번 가볼까? 어, 탈리아 상남자네. 아니, 가렌이 고수인데? 이게 킬각이라고? 아니, 가렌이 삽고수인데요? 나한테는 왜 이렇게 빈구짓했지? 잘하는데? 와, 이쿨 개빠르다. 방금도 나 이, 이 쿨타임을 살짝 봤는데 소름 돋았어. 벌써 돌고 있어서. 온몸에 식은땀이 쫙 올라오네? 이거 무슨, 나 버그 쓰는 것 같아. 아니, 이쿨이 너무 빠른데? 원래 이쿨이 돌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. 뭐야 너는? 아니, 뭘 자꾸 서성거리세요 가렌님. 저 버프 받았어요. 근데 선혈은 이거 좀 어떤 느낌이지? 여러분, 선혈은 어떤 것 같아요? 선혈은 어떤 것 같은데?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써도 될까 계속? 에이, 에바다. 에이, 이건 아닌 것 같고. 가렌 hi. 뭐야 가렌님? 님 그게 다예요? 어? 아니 가렌님 플 쓰면 뭐 사나? 가렌님 플 쓰면 사세요? 나도 있지 너. 근데 이쿨 진짜 빠르다 님들. 아니 이쿨 왜 이렇게 빨라? 님들 이쿨 실화임? 아니 진짜 개빠른데요? 나, 나 깜짝깜짝 놀랜다 이거 쿨타임 창을 볼 때마다. 근데 원래 돌 타이밍이 아닌데 돌고 있어 이쿨이. 아니 원래 이거 안 돌거든. 와, 쿨 개짧네 진짜. 사랑해요 라이엇. 요즘 여러분 그 유튜브에, 응? 유튜브에 저 센 척한다고, 나이도 어린 게 센 척한다고 자꾸 그러던데 센 척을 하진 않았고요. 돌았지 이쿨. 공도 안 날릴래. 응? 어, 이쿨 개쩔다 님들. 아니 이래 방금 썼는데 또 돌아있다니까. 이거 뭐 버그 아니야? 어? 아니 이거 버그인데? 라이엇이 설계한 게 아닐까? 리븐 유저들을 위해 모래주머니를 붙여놨다가 다시 떼는 거지. 그러면 라이엇이 이제 조련하는 방식인 거야. 그 리븐, 리븐 유저들을, 리븐 유저들이 말이 존나 많잖아. 그 리슬람들이 제일 말이 많은 거 알죠? 그 리슬람들 조련하는 방식인 거지. 일단 모래주머니를 붙여요. 이쿨 존나 길게 만들어서 모래주머니를 붙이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면 그거에 감사를 느끼는 거야. 이게 바로 라이엇. 역시 대기업. 조련하는 방식이 다릅니다. 오, 씨.
삼 점 육 초 실화냐? 아니 너무 사랑스럽네 진짜 라이엇. 너무 좋은데? 사랑스럽네 라이엇. 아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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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라이엇 뽀뽀 박아주고 싶네. 뭐 있냐? 아니 저 왜 서성거려? 님들 얘 뭐 있나요? 뭐 있었네. 야 이게 죽어? 아니 가렌 데미지 뭔데? 육백팔십. 님들 육백팔십이 버프 체감 당연히 되지. 체감 너무 좋은데? 아 뭘 자꾸 꼬라봐 너. 어, 이 버프 좋아요. 아니 우리 팀 그만 죽어봐. 일 킬 삼 데스, 일 킬 사 데스, 일 킬 오 데스 죽 그만 죽어봐 너 이제. 흡혈량이 좀 준 거 같긴 하다. 피가 잘 안 차는데 님들? 아니 왜 피, 피가 안 차지? 아니 원래 너프전이었으면 방금 풀피 됐어야 됐을 것 같은데? 왜 왜 나 잡으러 오지? 뭐야? 어, 야, 그, 어, 잡았는데? 카이사 어딨냐? 카이사 잡아야 되는데? 와, 이쿨 개짧다. 이쿨 실화냐? 잠깐만. 세나 왜 이렇게 센 거야, 이거 데미지? 야, 이, 야, 세나 데미지 이상하다. 세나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? 세나한테 이천 맞았네? 평타 한 방 한 방이 치명타인데? 세나? 이쿨보다 형 고추가 더 짧아. 야, 야, 저 새끼 쳐내. 리산드라는 뭐 절대 죽을 일은 없겠죠? 궁 빠졌네? 와, 근데 이쿨 진짜 짧은데 님들? 아니 이가 계속 돌아. 오, 들켰네. 아, 왜 그래? 와, 조졌다 이거. 조졌다. 나 테리스. 아, 천, 천천히 해봐, 천천히. 어, 어 그래 나. 아, 일단 죽었거나. 어. 데려가 줄래?
아, 나, 나 템 뭐가 될지 모르겠어. 일로 와봐. 아니, 이게 버프 리븐? 아니, 씨! 아니, 이게 버프 리븐인가? 아니, E쿨 개빠르네? E쿨 몇 초? 이 점 팔 초. 실화냐? 불거리 쿨감 제일 높겠지? 그럼 백삼십. 쿨 백삼십 레전드. E쿨 이 점 육 초 레전드! 리산 피해 거의 없는데? 치는 거 맞나, 이거? 안 친다고? 치면 안 된다고? 알았어, 알았어. 치지 마, 그러면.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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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아, 세라핀 왜 받아? 여기. 아, 나 E쿨 이 점 육 초. 아, 존나 빨라. 안 돼, 포기. 야, 반응. 예. 아, 나 나버리 가볼래, 그냥. 세하, 세나님 어디 가심? 아, 아, 아파라, 아파라. 와, 리산드라 대박인데? 잠깐만. 오케이. 잠깐만. 근데 이거 안 끝나나? 나 피부 좀 하고. 와, 이 버프. 이 버프 레전드. 야, 이 버프 레전드. 레드를 어떻게 안 되나? 아, 안 주네. 멜모 가면 백오십. 야, 스킬 가속 백오십으로 썸네일 좀 뽑을게요. 음, 자, 그럼 이 쿨이 이 점 사 초! 오케이. 스킬 가속 백오십 리븐. 자, E쿨 이 점 사 초요. 수고요. 님들 이렇게 따라하지 마세요. 어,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갈 수 있는 판은 거의 없을 거예요. 아, 우리 세너님이 자꾸 때려요. 아니, 뭘 때리냐고 자꾸.
어. 아, 근데 버프 체감 오지는데? 아, 님들 버프 체감 오지는데요? 아니, 버프 체감 오지는데? 아니, 해보시, 님들 해보셈. 아니, 버프 체감 오지네. 아니, 근데 딱 봐도 E쿨이 엄청 짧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? 님들? 나만 그런가? 템이요? 아, 템 체감도. 템은 확실히 흡혈이 안 돼요. 확실히 흡혈이 안 됨.